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자마자 이혼을 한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인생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단 말이 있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보단 어리지만 그래도 나름 겪어볼 일은 다 겪어보면서 살았다고 자부했고 지혜롭게 살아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와 전혀 상관이 없을 거라고 믿었던 일이 제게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가까운 예로는 저도 이 년 만에 이혼 절차를 밟을 줄 몰랐던 것처럼 말이에요. 제 이야기라기엔 전 남편에 대해 아셔야 하기 때문에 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편의상 남편이라고 칭하도록 할게요. 남편과 저는 지하철에서 만났어요. 다른 분들처럼 첫눈에 반했다거나 이런 만남이 아니었어요. 하루는 출근을 하던 아침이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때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알다시피 서울은 교통이 매우 혼잡해요. 지하철도 뭐 다른 지역에 두세 개의 노선이 있지만 서울은 종류도 갖가지고 운행 방법도 갖가지거든요. 그렇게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뒤에도 줄이 늘어섰고 바로 뒤에 남자가 한 분 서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제 남편이었습니다. 처음 제 뒤에 섰을 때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잇새로 작게 신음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나서 당황하고 있었거든요. 이상한 소리가 아니라 고통스러운 느낌의 신음소리였어요. 그런데 세상엔 이상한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저는 좀 슬슬 피하면서 떨어지고 있었죠. 지하철이 곧 들어온다는 방송이 나왔고 그 소리가 나옴과 동시에 그 남자가 무너지듯 주저앉았어요. 아랫배를 움켜잡으며 거의 쓰러지듯 주저앉더라고요. 그러면서 끙끙거리기 시작하고 고통에 찬 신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는데 그 남자가 너무 아파서 그런지 제대로 된 대답도 못 하시더군요. 일단 남편을 바닥에 제대로 눕혔어요. 무슨 일이냐고 제가 건드렸을 때 남자의 손발이 정말 차가웠거든요. 학교에서 배운 대로 옆에 서 있었던 여성분을 특정 잡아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손발을 막 주물러 주었습니다. 십 분도 채 지나지 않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고 남자를 들것에 실어 나갔습니다. 진짜 제 바로 뒤에서 쓰러진 경우를 처음 봐서 심장이 쿵쿵 뛰더라고요. 십 분 동안 어찌나 제가 그 남자를 열심히 주무른 것인지 곱게 한 화장도 다 무너졌더라고요. 구급대원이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따라오실 수 있느냐고 물었고 그렇게 전 보호자 자격으로 함께 구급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던 회사에는 아침마다 회의가 있는 곳이라서 아침 시간이 매우 중요했는데 마침 그날은 아주 드물게도 아침 회의가 없는 날이라서 아침에 출근을 조금 늦게 할 수 있었죠.
병원에 가는 동안에도 고통을 호소하길래 초면이었지만 병원에 다와가니 조금만 참으라고 그 사람을 달랬어요. 팀장님께 연락을 드려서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조금 늦겠다고 말도 했죠. 병원에 도착해 검사를 해보더니 급성 맹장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응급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응급수술 사인은 본인에게 의사가 받았고 저는 그때 바로 입원 수속을 도왔습니다. 일면식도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저는 그렇게 끝까지 돕고자 했습니다. 남자는 고통 때문에 정신이 희미했던 것 같아요. 어찌되었든 바로 응급수술에 들어갔고 저도 출근을 더 미룰 수가 없어서 간호사분께서 연락처를 남겨달라고 하시기에 제 연락처만 남기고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왔어요. 발신인은 그 남자였죠. 아침 출근길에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덕분에 살았다고, 그래서 보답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계좌번호를 요구했죠. 사례하고 싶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제가 뭐 딱히 큰일을 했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고 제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도왔을 것 같았어요. 세상이 아무리 험하다곤 하지만 아직 따뜻한 세상이기도 하잖아요. 한사코 괜찮으니까 다행이라고 사례는 필요 없다고 거절을 했더니 그럼 밥 한 끼라도 대접할 수 있게 해달라고 애걸복걸하듯 애원하더라고요. 염치 없는 사람으로 만들지 말아달라고 하면서요. 그래서 퇴원하고 몸조리 다 하시고 난 뒤 편한 시간에 연락을 달라고 밥 한 끼는 얻어먹겠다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 주 정도가 흐르니 남자로부터 연락이 왔고 식사 대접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알게 되었죠. 남자가 저보다 세 살이 많은 사람이고 그때는 하도 식은땀을 뻘뻘 흘리고 창백해서 몰랐는데 꽤 훈남 스타일의 소유자란 사실을 말이에요. 우린 그렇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남편에게 저는 생명의 은인이어서 그런지 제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했고 저도 잘생긴 남편이 싫지만은 않았거든요. 그렇게 우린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이 년이란 시간 동안 정말 알콩달콩 지냈습니다. 저 역시 저희 두 사람의 만남은 운명이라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이 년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을 연애하면서 늘 한결같이 제게 다정다감하고 잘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 제가 평생을 함께해도 후회가 없겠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저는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았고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에 골인했어요. 남편은 제 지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았어요. 요즘 시대에 보기 드문 남자라고 하면서요. 그래서 주위의 부러움을 종종 사곤 했고 그럴 때마다 이런 남자가 내 남편이란 생각에 어깨가 으쓱했죠.
하지만 그런 모습들은 전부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고, 남편은 한결같이 제게 다정다감하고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결같이 이중적인 사람이란 사실 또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인이 된 이후부터 혼자 살기 시작했어요. 제 고향은 전라도인데 고등학교 시절 특히 공부를 잘했거든요. 저는 노력형 인재에 가까운 사람이었어요. 공부는 엉덩이 싸움이란 말이 있죠. 저는 누구보다 앉아있는 데에 자신이 있었고 자연스럽게 공부 시간이 많아졌죠. 대한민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스무 살과 동시에 독립을 해야만 했습니다. 연고도 없는 서울에서 혼자 살아가는 것은 이제 갓 성인이 된 여자아이에게 너무 외로운 일이었어요. 학교에서 친해진 동기가 있었지만 아직 부모의 품을 벗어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저는 고향이 그리웠어요. 부모님이 차려준 따뜻한 밥이 그리웠고 제가 가장 친했던 고등학교 친구들이 그리웠죠. 뭔가 점점 메말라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저희 어머니는 전업주부셨기 때문에 제가 밤에 들어가든 낮에 들어가든 항상 집에 불이 켜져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면 그 소리를 들은 엄마가 현관에서부터 절 맞이해 주셨죠. 그런데 혼자 자취하기 시작하니까 불 꺼진 집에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싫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귀하게 키운 딸내미 혹시나 위험할까봐 투룸으로 되어 있는 집을 전세로 얻어주셨거든요. 가족과 살 때는 방이 네 개인 집도 좁다고 생각했는데 혼자 살게 되니 거실과 방 두 개가 있는 곳이 그렇게 크고 휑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는 침실, 하나는 옷방으로 사용했는데 방이 두 개인 만큼 제 외로움도 커져만 갔어요. 시간이 지나도 외로움에 익숙해지기만 했지 외로움을 버텨낼 순 없었어요. 우울증이 찾아오기 바로 직전이었던 상태였죠. 바로 그때 제게 정말 운명적인 만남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스물두 살이 되던 해였어요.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더니 혼자서 지내는 일상에 많이 익숙해졌던 해였죠. 한여름이었고 비가 억수같이 퍼붓는 날이었어요. 태풍이 서울을 스쳐 지나간다는 속보가 시간마다 뉴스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비를 뚫어가며 집으로 겨우겨우 걸어가고 있었죠. 저희 집을 가기 위해서는 조금 넓고 가로등이 있는 골목길을 지나쳐야 했는데 서둘러서 발길을 떼는 순간 어디선가 낑낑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자칫하면 빗소리에 묻힐 것 같은 아주 작고 연약한 소리였어요. 뭔가 싶어서 소리가 나는 곳으로 발걸음을 향했는데 물에 흠뻑 젖은 택배 상자가 하나 놓여 있더라고요. 상자는 이미 물에 젖어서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고 안에 놓여진 사료들은 이미 비에 불어서 둥둥 떠다녔고 찢어진 모서리로 하나씩 새어나가고 있었어요. 상자 안에는 정말 제 주먹보다 조금 큰 어린 강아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저를 보며 도움을 기다렸다는 듯 낑낑거리며 제게 안겨오는데 눈물이 왈칵 나더라고요. 제일 못된 악마는 사람이 아닐까 했어요. 이렇게 작고 어린 강아지를 하다못해 태풍이 온다고 주의보가 한 시간마다 휴대폰에 쏟아지는데 지금 이때 버렸어야 했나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원망스러웠어요. 그렇게 인간에게 버림을 받아놓고서도 절 보자 흠뻑 젖은 꼴로 손에 안겨오는데 어찌나 가슴이 아프던지. 저는 더 이상 고민하지 않았고 품에 넣어 빠르게 집으로 향했습니다. 강아지는 이미 차갑다 느낄 정도로 온도가 낮았고 기력이 없었어요. 솔직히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태였죠. 저는 따뜻한 물로 강아지를 씻기고 화장실에서 바로 털을 말렸어요. 드라이기 소리가 무서울 법도 한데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제 손길을 받아들이더라고요. 하긴 빗소리와 천둥 번개가 더 무서웠겠죠. 저는 한여름이었지만 보일러를 켰고 강아지 몸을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했어요. 강아지는 따뜻해지니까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코를 골며 자기 시작했죠. 사실 옆에 제가 없으니까 불안해하는 듯 했어요. 제 뒤를 졸졸 쫓아오더라고요. 강아지를 뉘인 이후 옆에 앉아서 가만가만 등을 쓸어주니 안심이 되었는지 잘 자더라고요. 사실 강아지를 데려온 순간부터 제가 기를 생각이었기 때문에 강아지가 잠에 들자마자 저는 강아지 용품이 무엇이 필요한지 인터넷으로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자는 틈에 얼른 나가 화장실부터 사료의 간식과 장난감까지 물품을 구비해왔어요. 저는 강아지가 갈색의 푸들인 것을 이용해 초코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초코는 그렇게 제 가족이 되었어요. 어찌나 똑똑하고 말을 잘 듣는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보물이 되었습니다. 삶의 활력소란 의미가 잘 와닿지 않았는데 초코를 기르면서 너무 와닿게 되었어요. 매일 집에 일찍 들어가게 되고 자다가도 저를 반기러 눈도 덜 뜬 채로 나오는 초코가 너무 예뻤어요. 더 이상 제게 초코가 없는 삶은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로 말이에요.
그래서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초코를 함께 잘 키울 수 있겠느냐고요. 저처럼 남편이 온정성을 들여야 한다는 뜻이 아니었고 최소한 초코와 공생해야 한다는 의미였죠. 남편은 당연한 것 아니겠냐고 엄청 좋아했고 그런 남편에게 저는 더더욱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신혼생활을 이어가던 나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초코의 상태가 조금 이상했어요. 사실 초코는 남편과 연애하던 시절부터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생전 사람을 향해서 으르렁하진 않던 아이였는데 남편만 보면 으르렁거렸거든요. 반려동물이 주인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게다가 똑똑하면 자기 주인을 제 배우자가 빼앗아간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초코가 질투심에 그렇게 으르렁거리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신혼기간을 보내면서 초코는 기가 죽은 것 같았어요. 밥도 잘 먹지 못하고 절 보면 끼잉끼잉 우는 소리만 내었죠. 그런데 설마 하는 의심이 생길 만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신혼을 보내다가도 남편과 함께 있으면 초코는 제 곁에 오지 않았어요. 원래 엄마 껌딱지라고 봐도 될 정도로 제게서 떨어지는 것을 싫어했는데 꼬리를 축 늘어뜨린 채로 저 멀리서 절 지켜보기만 하더라고요. 제가 이리 오라고 팔을 활짝 펼쳐도 멈칫하며 망설이기만 할 뿐 뒤돌아서서 자기 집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원래 저희 회사보다 남편 회사가 한 시간 일찍 마쳐요. 남편의 회사가 제 회사보다 더 가깝기도 하고요. 그래서 늘 저녁 준비는 남편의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남편의 회사에서 회식이 있었고 저는 오랜만에 정시에 퇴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거의 결혼하고 처음이었던 것 같네요. 원래 제가 집에 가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반기러 나오던 초코였는데 결혼하고 나니 멀리서 저를 쳐다보기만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퇴근을 해서 집에 가니 옛날처럼 제게 뛰어와서 안기면서 어리광을 부렸죠. 낑낑거리면서 뭐라고 말을 하는 듯 했고 그게 너무 귀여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도와달라는 구조신호였는데 말이에요. 저와 초코는 오랜만에 둘이서 살던 시절처럼 쉬었어요. 저는 소파에 앉았고 제 무릎 위에 초코가 몸을 말며 누워 있었죠. 그리고 밤 열 시가 되었고 남편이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초코가 제게 안기면서 갑자기 오줌을 지리더라고요. 제 옷에요. 원래 강아지나 고양이는 너무 커다란 공포에 휩싸이면 실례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솔직히 말로만 들었지 실제로 보는 것은 저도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바로 제가 의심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또 무엇보다 초코가 눈물을 흘렸거든요. 저와 있으면 편안하게 잘 있으면서 남편만 보면 몸을 굳히고 눈물을 흘리고 오줌을 지려버리니 설마 싶었어요. 진짜 설마 설마 했어요.
남편은 그걸 보고 동물병원에 데려가겠다고 너무 큰 걱정 말라고 절 위로했는데 쎄한 느낌이 드는 걸 차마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바로 다음날 퇴근길에 녹음기를 하나 구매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출근할 적에 소파 사이에 녹음기를 켜서 몰래 숨겨놓고 출근했죠. 그리고 그 안에는 정말 믿기 힘든 진실들이 녹음되어 있더군요. 퇴근을 하자마자 녹음기를 회수했어요. 그날도 남편은 어김없이 제 퇴근을 맞이해 주었고 맛있는 저녁을 차려서 저를 환영했죠. 그리고 초코는 멀리서 저를 지켜봤어요. 그리고 저는 씻겠다고 얘기를 한 후 녹음기를 들고 화장실에 갔어요. 이어폰을 끼고 녹음된 파일을 들었습니다. 녹음기에 저장된 파일은 남편의 성난 음성과 함께 커다란 타격음들로 이루어져 있었고 초코의 비명소리 또한 함께 녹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은 초코에게 화풀이를 빙자한 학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가 결혼한 지 아마 칠 개월 정도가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초코가 으르렁거리고 깨갱거리는 소리와 정말 퍽 하는 타격음들이 담겨 있었고 철장에 초코를 넣고 가둔 뒤 흔들기도 하고 발로 차기도 하는 쇠와 쇠가 부딪히는 소리들도 있었어요. 십 분도 채 듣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더는 들을 수가 없더군요. 남편은 초코에게 그런 말도 했어요. 내가 마누라 비위 맞추는 것도 거지 같아 죽겠는데 한낱 개 비위도 맞춰야 돼? 시끄럽다고 했잖아. 좀 닥쳐! 꼭 지주인 닮아가지고 더럽게 떽떽거리네. 개 같은 년. 저는 저녁 먹은 것들을 바로 게워내야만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게워내는 소리를 듣고 남편은 놀라서 잠긴 화장실 문을 두들기며 여보, 무슨 일이야? 괜찮아? 라고 하는데 진짜 어찌나 가증스럽고 역겹던지 저는 일단 괜찮다고 말을 했고 최대한 진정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결심했어요. 제 자식 같은 초코를 괴롭혀서만은 아니었습니다. 말 못하는 짐승이라 초코를 저렇게 괴롭히는 것도 물론 커다란 충격이었지만 저딴 이중인격자 사이코패스 같은 놈한테 제 아이를 맡길 수도 없었고 더는 그 가식적이고 거짓된 모습에 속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화장실에서 물소리를 켜놓고 최대한 빠르게 강아지 호텔을 알아봤습니다. 호텔을 찾는 내내 초코가 그동안 혼자 견뎌왔던 고통의 시간만 생각하면 눈물이 핑 돌았고 너무너무 미안했어요. 그동안 제게 와서 낑낑거리고 멍멍하면서 표현했던 게 사실은 다 구조의 시그널이었단 사실에 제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다음날 회사에 연차를 썼고 초코를 강아지 호텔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일단 남편으로부터의 분리가 최우선이라 생각했어요. 저는 초코를 호텔에 맡긴 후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변호사님도 제가 녹음 파일을 들려주니 눈살을 찌푸리더군요. 그렇게 저는 아주 조용히 이혼을 준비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초코부터 찾는 남편놈을 보니 기가 막히더군요. 제 자식과도 같은 아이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것조차 그걸 못 알아차린 제가 얼마나 스스로 미웠는데, 그런데 제 앞에서는 초코를 저보다 끔찍히 여기니 도저히 알 도리가 없긴 했죠. 다행히 이혼 소송에서 강아지를 학대한 정황이 이혼 사유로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어떠한 언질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에겐 갑작스러운 일이었죠. 저는 이혼 준비를 함과 동시에 집도 나가버렸습니다. 저딴 이중인격자와 더는 살을 맞대고 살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결혼을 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이혼을 결심했고 해가 바뀌고 난 뒤에 바로 이혼에 성공했죠. 남편은 회사까지 찾아와서 제게 울고불고 빌면서 매달렸지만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초코에게 평화가 찾아왔고 안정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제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겪은 걸 들으신 분들이 결혼에 항상 신중하셨으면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남편의 다정다감함에 정말 감사했는데 말 못하는 짐승이라고 제 자식과도 같은 초코에게 그런 폭력을 휘두른 것만 생각하면 이가 갈리고 있습니다. 초코에게도 많이 미안하고요. 초코는 이제 이혼한 지 일 년 정도 지나니 많이 안정되었고 요샌 저와 함께 평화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